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복음의 말씀은, 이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다 이전에도 익히 들어왔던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한 사람이 예수님께 달려왔다라고 하고 있는데 이 사람은 뒤에도 보면 알겠지만 부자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사람이 달려와서 예수께 꿇어서 무슨 말을 했느냐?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으리까? 근데 여기에 보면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부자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 무언가를 얻는 것에 익숙한 사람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물론 모든 부자라고 해서 부자 자체가 나쁘다라고 말하는 것은 아니지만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부자가 됐다라고 하는 것은 무언가를 그 시대의 흐름을 잘 파악하고 무언가를 잘 얻는 것에 굉장히 눈이 밝은 사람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런데 이 부자는 신앙적인 측면에서 볼 때도 굉장히 완벽한 사람인 것처럼 보입니다. 19절에 보면 그 사람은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어렸을 때부터 이 계명들을 다 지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9절에서부터 나오는 이 많은 그 성경의 계명들, 이 계명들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야기하시니까 이것은 어릴 때부터 잘 지켜왔던 것입니다 라고 굉장히 자신만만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사람은 부자였기 때문에 사회적으로도 종교적으로도 이 사람은 완벽해 보이는 사람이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이 사람은 사회적으로도 종교적으로도 먼저 된 사람처럼 보이는 바로 그러한 모습으로 오늘 성경 본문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자, 어쩌면 세상적으로 종교적으로 이 사람은 부족해 보일 것이 하나도 없는 사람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부족함이 없어 보이는 이 사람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21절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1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자, 여기에서 부족함이 없는 그 사람에게 예수님께서는 왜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자, 오늘 성경에 보면 이 사람이 재물이 많다. 22절의 말씀에 보면 재물이 많은 거로 이 사람이 굉장히 근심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나오는 이 재물이라고 하면 우리는 굉장히 어떤 물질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동전이나 돈을 많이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나오는 재물이라고 하는 단어는요, 헬라어로 크레마타라고 하는 뜻인데 토지에 가까운 표현입니다. 여기에서는 재물이라는 단어로 에둘로 표현하고 있지만 다른 성경의 거의 많은 부분은 다 토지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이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9절과 30절에 보면 토지라는 또 다른 구체적인 단어가 등장하고 있는데요. 오늘 이 부자가 재물이 많았다라고 했을 때 토지가 많았다, 일종의 지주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토지가 많았다라고 하는 이 이야기를 다루는데 베드로의 이야기를 하면서 그 뒤에 구체적으로 다른 단어를 쓰고 있지만 이 단어는 구체적으로 토지라고 하는 단어가 한 번 더 등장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점에서 볼 때 이 주제가 토지에 대한 주제가 맞다라는 것을 확증해주고 있는 것이죠. 이 재물로 번역됐지만 이 단어가 토지라는 단어이고 뒤편에도 회개하는 어떤 모습에 대한 주제를 이야기할 때에도 토지라는 다른 단어를 쓰고 있다는 점에서 볼 때 의미상 주제가 이 토지에 대한 이야기다라고 하는 것을 이 본문 안에서도 정확하게 컨펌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마디로 말해서 이 사람은 굉장한 광활한 토지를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에게서는 이 재물이 굉장히 많았다라고 하는 것은 이 당시에 물질이 많았다라고 하는 것의 대명사는 토지가 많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과 같이 은행 제도가 발전하고 또 많은 어떤 전자식으로 그냥 이 개념적으로 숫자가 자기의 재산의 증식에 어떤 하나의 표준이 되는 요즘 같은 시대야 그런 것들로 다 되겠지만은 이 시대에는 바로 그런 것들이 아니라 바로 이 토지가 그 굉장히 부자의 아주 중요한 표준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당시 특별히 토지라고 하는 것은 재산 이상의 의미가 있었는데 부와 권력을 굉장히 상징하는 대표적인 것이었습니다. 한마디로 이 주제, 먼저 된 자와 나중된 자의 이 주제가 흐르고 있는데 이 토지를 많이 가지고 있는 이 사람은 그를 가장 먼저 된 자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율법을 그가 잘 지켰다라고 하면서 내가 율법의 측면, 신앙적인 측면에서 자신은 먼저 된 자다라고 하는 것을 입으로는 말하지 않았지만 은근히 주장하고 있는 이 사람. 그런데 이 사람은 예수님의 관점에서 볼 때는 이 사람은 오히려 율법을 잘 지켰다라고 하지만 오히려 희년 정신에 어긋난 삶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콕 짚고 있습니다.
토지는 그를 사회적으로 먼저 된 자를 먼저 된 자로 만들어 주었지만 신앙적인 측면에서 볼 때 오히려 그것은 그를 나중된 자로 만들어 버렸다라고 예수님께서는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너에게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준 처방이 무엇입니까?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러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을 것이다. 그리고 나를 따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 이야기가 어떻게 시작되었는가를 우리가 잘 생각해 보면 영생을 얻는 방법에 대한 이 질문으로 그렇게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본문의 이야기는 하나님 나라에서 얻는 이 영생, 이 하나님의 관점에서 볼 때의 이 영생에 대한 주제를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는데 그 이야기를 하면서 이 재산에 대한 이야기가 담겨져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영생의 측면에서 보면 이 사람이 굉장히 재산을 많이 가졌다라고 하는 것은 그가 그를 먼저 되게 했지만 하나님 나라의 영생의 관점에서는 그를 나중된 자로 만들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영생의 관점에서 이 사람이 나중된 자다라고 하는 것을 한 번 더 정확하게 컨펌해주는 예수님의 멘트가 있습니다. 10장 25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10장 25절의 말씀 같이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낙타가 바늘귀로 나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그러니까 지금 이런 상황에서는 하나님 나라의 영생의 관점에서는 바로 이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 낙타가 바늘귀를 통과하는 것보다 어렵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 다음에 본문을 보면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뭘 말해주는 것일까요? 이 인간적인 노력, 이 부자는 부자가 되기 위해서 뭔가를 획득하는 것에 익숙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신앙적인 측면에서도 어떻게 해야 내가 영생을 얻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영적인 측면에서도 뭔가 얻어내는 그 무엇으로 자기의 익숙함으로 이 영적인 이 주제도 획득하거나 뭔가 얻어내려고 하는 맥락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사람에게서는 이런 방식으로는 그는 절대 이 영생의 관점에서는 그것을 얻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반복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것은 그가 하는 방식이 아니라 뭐예요? 하나님의 방식, 이 하나님 나라의 방식이 아니고는 이 영생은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그 근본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를 듣자마자 베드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신들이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베드로와 그 주변의 제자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세상적인 관점에서 볼 때는 이들은 가난하고 어떻게 보면 세상적인 그 서열의 기준에서 보면 이들은 나중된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현세와 내세의 상급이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따름으로써 현세에도 영적인 먼저됨을 경험하고 내세에도 확실히 그것을 누릴 것이다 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마지막 이 부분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30절의 말씀, 29절 30절의 말씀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9, 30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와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현세에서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100배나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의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자, 여기에 보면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우리가 뭔가 양적인 그 무엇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린다라는 물리적인 어떤 뭔가 축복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이는 자는 현세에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어떻게 받는다고요? 100배나 받대. 근데 현세에 어머니와 자식을 어떻게 100배를 받을 수가 있습니까? 그렇죠. 여러분, 이것을 볼 때 양적인 부분으로 이야기하는 것 같지만 지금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볼 때 현세의 하나님의 영생을 풍성하게 누리는 그 하나님의 축복의 삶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어떻게 부모님을 100배나 받을 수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물리적인 그 양, 숫자의 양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영적인 어떤 그 하나님 나라의 풍성함을 현세에 누린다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풍성함. 근데 그 현세에 누리는 그것이 어디까지 연결된다고요? 영생 내세에도 연결되어지는 삶. 바로 그 하나님 나라의 통치와 다스림 가운데 들어와서 현재와 그 너머의 세상 속에서도 이어지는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서 살아가는 삶, 바로 그것을 성경은 오늘 우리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부자는 그 지금 현재의 삶이 그는 종교적으로도 먼저 된 자처럼 자신은 하나님 앞, 예수 그리스도 앞에 자랑하듯이 이야기했지만 그의 삶 자체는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이 이미 없는 삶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확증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본문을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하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요? 여러분, 이 본문은 단순히 부자를 공격하기 위해서 만든 본문일까요? 여러분, 부자 중에서도 하나님 나라를 살아갔던 사람들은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다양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이 부자는 소위 말하는 전형적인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는 멀어진, 어떻게 보면 인간의 욕망은 하나님 세상적으로도 그는 먼저 된 자가 되고 싶어하고 하나님 나라의 영적인 기준에서도 세상의 기준과 하나님과 반대되는 방식으로 살면서도 하나님 나라에서는 1등 되고 싶어하는 인간의 이 이중적인 욕망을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너에게 부족한 것이 한 것이 있다. 가난한 자들에게 이것을 나누어 주라. 그리고 나를 따르라. 저는 진짜 방점은 여기에 있다고 생각해요. 나를 따르라. 이 사람은 예수님을 어떻게 했습니까? 따르지 않고 있다고 생각해요. 하나님을 따르고 있지 않다. 이게 성경 핵심의 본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마지막에 먼저 된 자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 먼저 될 것이다. 이 이야기를 하면서 오늘 본문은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물리적인 부분에 있어서 내가 경제적으로 돈이 많냐 적냐, 이것보다 우리가 더 포커스를 맞춰야 되는 것은 이 상황 속에서 나는 주님을 따르고 있느냐에 대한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혹시 부자들 중에서도 내가 세상적인 기준으로 볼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방식으로 그 삶을 계속해서 살아가고 있다면 오늘 부자 청년처럼 어떻게 보면 나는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도 나는 먼저 되고 싶어하는 욕망을 가지고 있지만 여전히 나는 세상적인 관점에서 볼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모습으로 살아가므로 하나님도 그 세상에서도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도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나 부하든 가난하든 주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하냐? 나를 따르라 말하고 있습니다. 부한 자는 부한 자 가운데서 주님을 따르라 말씀하고 가난한 자는 가난한 자 가운데서 또한 주님을 따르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부자 청년은 주님을 따르고 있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죠. 이 사람은 자기의 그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은 방식으로 자기의 재산을 증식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에게 유일하게 이 사람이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은 가난한 자들에게 그것을 나누어 주고 주님을 진심으로 따를 수 있는 그 길 말고는 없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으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주님을 따르고 계십니까? 오늘 주님은 나를 따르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사회적 상황이든 어떤 상황이든 주님은 동일하게 각자 그들에게 나를 따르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남과 비교하지 말고 오늘 아침에 주님 앞에 기도하실 때 나는 주님을 따르고 있는가? 나의 이 위치에서 주님을 따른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시며 오늘 세밀한 음성 가운데 주님과 깊은 교제 가운데 나아가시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는 나를 따르라. 하나님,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에 내가 이 세상 속에서 사회적인 그 형편들이 어떠하든지 나는 주님을 따르고 있는지 질문하기를 원합니다. 가난하든 부하든 그 가운데 주님을 따라야 함을 우리가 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세상적으로도 신앙적으로도 혹시 인간적인 욕망으로만 내가 먼저 되려고 한다면 오히려 나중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하나님을 따른다라는 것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것임을 우리가 기억하며, 오늘 이 아침에 주님과 깊은 교제 가운데 주님, 내가 주님을 따르기 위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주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기도의 자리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